안녕하세요. 세상에서 제일 쉬운 버벅영어 파닉스 시간입니다. 그동안 WH로 시작하는 육하 원칙에 대해서 다 해보느라고 파닉스를 많이 못했어요. 네, 오늘은 자, 파닉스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정말 어려워하시는 여러 가지 묵음들에 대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묵음하면은 그 소리가 나지 않는다는 뜻이잖아요. 예, 침묵할 때 그 묵자입니다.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아니 글자 만들어 놓고 왜 또 소리는 내지 말라는 거냐 뭐 이런 질문도 많이 하시는데요. 예, 자, 영어가 이런저런 예외가 많아서 어려운 거죠. 네, 그러기는 해도 여러분 우리 버벅영어와 함께 공부하시면 네, 다 쉽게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네, 오늘 또 이제 묵음 중에서도 여러 가지 이제 기타 묵음들이 있는데요. 오늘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많이 보실 수 있는 단어 중에서요. AL이 붙은 단어들 보실 수 있는데요. 네, A하고 L이 붙어 있으면 L이 묵음이라는 거예요. 네, 어떤 단어들이 있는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이런 단어가 있어요. AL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AL이 붙어 있으면 L이 지금 묵음이다 이 소리잖아요. 그래서 이거를 알몬드라고 읽지는 않는단 말이죠. 예, 아몬드라고 읽게 되죠. 아몬드. 예, 그대로 아몬드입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견과류 아몬드인데요. 예, A하고 L이 붙어 있는데 진짜 알몬드가 아니네요. 예, 이런 경우가 있어요. 네. 자, 어떤 단어에 또 이 AL이 붙어 있는지 보시면 좀 이해가 되실 텐데요. Talk라는 단어 있어요. 네. 자, 이 단어 A하고 L이 역시 붙어 있는데요. 이거를 talk라고 하지 않잖아요. Talk라고 해요. 예, 말하다라는 단어인데요. 예, 이거를 talk가 아니라 L 발음 없이 그냥 talk라고 한다 이런 얘기죠. 자, 토크쇼라는 거 여러분 많이 들어보시죠? 네, 대화하는 쇼 프로그램이 토크쇼고요. 또 우리가 진짜 많이 쓰는 단어 중에요. 요런 단어 있잖아요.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카톡입니다. 카톡. 네. 이거 카톨크 이렇게 안 하잖아요. 요 카카오인데요. 이게 보시면 그대로 읽어주시면 되세요. 카카오하고요. 요거를 톨크라고 안 읽으시고 그냥 토크, 토크 뭐 요렇게 하시면 되시는데 여기서 역시 L이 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카카오를 뭐 이게 길게 안 하고 다 그냥 이거 없이 카톡 요렇게만 하는 겁니다. 그래서 카톡 카톡 하는 단어고요. 예, 카카오에서 말하는 그게 다 카톡이잖아요. 네, 여러분 다 카톡 다 하시잖아요. 예, 이렇게 우리가 많이 쓰고 있는데 이 톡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예, 잘 모르시고 계신 것 같아요. 네, 이게 L이 묵음이기 때문에 톡이라는 발음 나는 거였고요. 자, 그런가 하면요. 이런 경우도 있어요. 그 half라는 단어가 있는데요. half 한번 보실게요. 보시면 half. 네. 여기서도 역시 그 L이 소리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 그냥 half, half 하고 읽어주셔야 돼요. 이거를 help 하시면요. 이 단어가 되세요. 이렇게 help, 도와주다라는 이 단어가 된다 이 말이에요. 발음이. 자, 그래서 help 하시면 안 되고 그냥 half, half. 리을 발음이 없어요. 그러니까 L 발음이 없다는 거는 리을 발음이 없다는 거죠. 리을 발음. Half는요, 자, 2분의 1. 어떤 숫자나 양의 예, 반에 해당하는 걸 half라고 해요. 네, 우리가 정말 좋아하는 또 뭐 가끔 광고에서 보는데 요렇게 쓰여 있는 광고 보실 수 있어요. 뭐죠 이거? 예, sorry, help를 썼네요. 와, 이게 가끔 저도 이거 실수했네요. 예. Half죠, half. 요거 2분의 1. 네, 2분의 1 price니까요. Half price, half price. 요거 반가격이잖아요. 반가격. 반가격에 세일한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요렇게 half가요. 요렇게 종종 이렇게 많이 나와요. 우리 생활 가운데서. 오, 반이라는 뜻이네. 그게 2분의 1이라는 half. 요렇게 쓰이고요. 요 발음 하시면 안 된다는 거죠. 요거 help 하시면 안 된다. 리을 발음을 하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여기서는 하지만 여기서는 하지 말아라 이 말이죠. 여기서. 예, 요렇게 이제 half 2분의 1로 쓰일 때도 있고요. 자, 그런가 하면요. 요럴 때도 또 많이 쓰여요. 어떨 때냐면요. 여러분, folk village라고 아시죠? 들어보셨죠? Folk village. 우리가 알고 있는 그 민속촌인데요. 거기에도 역시 L이 들어있어요. Folk, 네, 맞죠? Village.
네, folk village라는 거. 여기에 이렇게 L이 붙어 있는데요. 자, 요때도 이 L이 묵음이에요. 요때도. 뭐 AL하고 붙어 있는 거는 아닌데 요 L이 묵음이라 folk village 하고 그냥 발음하셔야 돼요. 민속촌. 여러분, folk dance라는 거 들어보셨죠? Folk dance. 예. 요거 민속춤이죠. 요거는. 네. 여기서도 역시 L이 묵음이다. Folk dance, folk village, 민속촌. 네, 요거 L이 이렇게 묵음인 경우가 많고요. 여러분이 요거하고 요 포크는 또 이렇게 헷갈리시면 안 돼요. 우리가 알고 있는 요건 fork, fork. 우리가 포크라고 하는 거, 우리가 포크라고 하죠. 이거는 포크, 포크 하는데 요거는 folk. L이 붙어 있으면은 민속이라는 folk. L 리을 발음이 전혀 없는. 예, 요건 약간 리을 발음이 있어요. Folk, folk. 얘는 folk, folk village, folk dance. 네, 아주 헷갈리기 쉬운 예, 묵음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좀 헷갈리기 쉬운 묵음들 잘 좀 구별하셔야 되고요. 그런가 하면 L이 아니래도 또 지금 여러 가지 조금 이제 기타 묵음들이 좀 있는데요. 우리가 또 많이 볼 수 있는 단어 중에서 뭐가 있냐면 H가 묵음인 경우 있어요. H가 묵음인 경우. 어떤 단어가 있냐면 이제 요런 단어가 있어요. 요렇게. 여러분, 이 H가 묵음이면 그냥 hour이라고 읽으면 되겠죠? 예, hour이에요. Hour. 이거는 hour 하고 읽고요. 요거 시간이라는 단어죠. 요거 시간. 예, 시간. Hour, hour. 예. 자, 그래서 요 단어도 이제 헷갈리시는 경우가 좀 많은데요. 요거 이제 시간이라는 단어고요. 예. 네, 요거 그냥 hour 하고 읽으셔야 돼요. Hour. 뭐 리을 발음 약간 하셔도 되고. 요거는 말이죠. 여러분 그 응급실에 가시면 크게 24H 이렇게 써놓은 거 보신 적 있으실 거예요. 자, 이게 무슨 약자냐면 24 hour, 24 hour. 요거는 무슨 뜻이냐면요. 24시간 내내 한다는 거예요. 네. 24시간. 24 hour. 예, 하루 종일 한다는 거죠. 요거 응급실에 많이 붙어 있어요. 응급실에. 병원 응급실에.
요 H가 말이죠. 예, 이 hour의 약자예요. 예, 요게. 예. 시간이라는 단어예요. 시간이라는. 24 hour, 24 hour. 저게 지금 뭔지 H가 뭔가 했더니 시간의 약자였구나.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예, 요거를 읽으실 때 24 hour, 24 hour 하고 읽으시면 굉장히 잘하시는 거죠. 네, 요렇게 또 H가 묵음인 경우도 있고요. 자, 그런가 하면요. 또 G가 묵음인 경우도 있어요. G. 예, 여러분 G 아시죠? 예, G. G가 묵음인 경우도 있는데요. 요런 거 보신 적 있죠? 많이 보셨을 텐데요. 많이 보셨을 텐데요. 어떨 때 보셨을까요? 네. 이거 서명하라는 단어죠. 요거 sign이잖아요. sign. 요거를 이 G가 묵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sign하고 읽으셔야 돼요. 뭐 어떤 표시 뭐 이런 뜻도 되는데요. 예, 예, 표시하다, sign한다. 자, 요거 G가 묵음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 모르시면 참 요거 읽기가 쉽지 않으신데요. 일단 알아두셔야 돼요. 네, 사인 나오면 바로 서명하시면 되세요. 되시죠. 자, 이렇게 G가 묵음인 경우가 있고요. 또 어떨 때는 예, T가 묵음일 경우도 있어요. T. 자, 이게 지금 기타 묵음을 제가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묵음인 경우 하고 있는데요. T가 묵음일 경우도 있다. T. 어떤 단어가 있냐면요. 자, fasten이라는 단어인데요. 여러분 fasten 많이 들어보실 수 있는 단어예요. 이거. 자, 비행기 타시면 말이죠. Fasten your seatbelt. Fasten your seatbelt. 바로 이런 지금 이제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건 뭡니까? 예, 벨트 매세요. 이 말이죠. 벨트. Fasten, 고정하다라는 단어예요. Fasten your seat. 좌석 벨트. 좌석 벨트 매주세요. 요 말이에요. 예, 그래서 fasten your seat belt 하고 나오면은 예, 빨리 좌석 벨트 매셔야 돼요. 자, 그래서 요럴 경우에는 또 요 T가 묵음이라 그대로 요거 읽기가 쉽지 않는데 fasten 하고 읽으셔야 돼요. Fasten. 요거 좀 된 발음으로 이렇게 해서 fasten 좀 된 발음이 나기는 하죠. 자, 영어를 특히 F를 갖다가 한글로 써놓으면 말이죠. 굉장히 좀 모양이 좀 이해가 안 되는 글자가 나와요. 왜냐하면 F가 우리 한글에서는 소리가 없어요. F 소리가. 그래서 전부 우리가 그 피읍으로 표현을 하죠. 피읍으로. 자, 그래서 이제 피읍으로 표현해도 참 글자가 우습죠. 이거 fasten 이렇게 써야 되나요? 예. 자, 지금 이 피읍으로 쓰기는 쓰되 여러분은 F 발음으로 해서 fasten, fasten 하고 읽으셔야 돼요. 네, 이렇게 T가 묵음인 경우가 요 단어가 있고요. 또 하나는 요 단어도 있어요. 자, 이 단어도 있는데요. 이 단어도 often 하고 읽으시면 안 돼요. 예, 그냥 often이에요. often 하고 읽으셔야 돼요. 이거 뭐 종종, 자주 할 때 쓰는 단어인데요. 네. Often, often 하지 마시라는 거죠. 자, 그래서 이것도 읽기가 쉽진 않죠. Often, often. 여기도 피읍으로 썼지만 발음은 F 발음으로 해서 often, often 하고 읽으셔야 돼요. 종종 또는 자주 한다 할 때 보실 수 있는 단어예요. 자, 요럴 때는 또 이게 T가 이렇게 묵음일 때도 있다. 네, 아주 헷갈려요, 사실은. 네. 자, 그러나 우리 또 버벅영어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말이죠. 제가 이렇게 자세하게 세세한 부분까지 많이 하고 있죠. 자, 같이 하시면 예, 다 이해하실 수 있어요. 자, 그런가 하면요. 또 어떤 소리가 묵음일 경우냐. 요럴 경우에요. 아, N이 묵음일 경우가 있어요. N. N이 묵음일 경우. 자, N은 또 어떤 단어가 있는지 볼게요. N이 묵음인 경우. 여러분 뭐 잘 아시는 단어인데요. 네. 요렇게 해서 N이 끝에 가서 붙어 있어요, 지금 이거. 자, 가을이라는 단어죠. 가을. 자, 그런데 이거 autumn 하고 읽으시잖아요. Autumn. 은, 이거는 소리가 아예 없죠. 네, 여기까지 그냥 autumn 하고 읽으시면 되세요. Autumn, 가을. 괜히 붙어 있어요. 정말로. 자, 그러나 스펠링 쓰실 때 n까지 쓰셔야 맞는 거니까 이거 알고 계셔야 되죠. 가을이라는 단어, autumn, n이 붙어 있다. 자, 또 이런 단어도 있어요. 요것도요. 마지막에 붙어 있는 n이 지금 묵음이라는 건데요. 그냥 hymn 하고 읽어주셔야 돼요. Hymn. 네, 요거 그냥 hymn 하고 읽어주셔야 돼요. 자, 요거 찬송가라는 단어예요. 찬송가. 예, n이 뒤에 가서 그냥 붙어 있다. 그러나 예, 빼고 쓰시면 안 돼요. 묵음일지라도 쓰기는 써야 되는데 발음은 없다 이 소리예요. 네. 자, 그래서 오늘은 자, 기타 묵음이라 그래서 여기저기 이렇게 묵음이 좀 무질서하게 붙어 있는 네, 단어들이 있어서 그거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지난번에는 W에 R이 붙어 있으면 W가 다 묵음이다. K에 N이 붙어 있으면 K가 다 묵음이다. 이렇게 좀 그런 거는 조금 이렇게 묶어서 하실 수 있는데 이렇게 좀 무작위로 이 소리 저 소리가 안 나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자, 오늘은 기타 묵음에 대해서 한번 해보았습니다. 예, 자, 이렇게 저와 함께 공부하시면 자, 좀 이해되지 않았던 단어들 좀 이해되실 경우가 많이 있으니까 자, 많이 같이 해주시고요. 여러분이 구독과 좋아요로 응원해 주시면 예, 많이 응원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